오늘은 다크모드를 적용할 수 있는 무료 메모장 프로그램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컴퓨터에서 다양한 작업을 하다 보면 눈의 피로도는 쌓이게 되는데요. 눈의 피로도를 조금이라도 줄이는 방법은 화면 밝기를 어둡게 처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 모니터 화면 밝기를 조절하는 블루 스크린 프로그램 또는 웹브라우저에 다크모드를 적용하거나 자주 사용하는 응용 프로그램에 다크모드를 적용하면 좋습니다. 메모장 프로그램은 구글링하면 몇 가지를 볼 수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notepad가 있습니다. notepad는 소스코드 편집기로 이와 비슷한 기능을 가진 프로그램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요. 기타 다른 것도 제가 찾아봤는데 대략 한 열 가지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소스코드 편집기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실행했을 때 기본 다크모드 배경에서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지만 메뉴 구성이 굉장히 복잡하기도 하고 몇몇 프로그램은 한글 패치를 적용하는 과정도 번거롭고 귀찮습니다. 최대한 윈도우 메모장과 비슷한 유아이를 가지면서 다크모드가 적용된 걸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찾았습니다. 먼저 윈도우에 기본으로 설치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앱으로 이동한 다음에 Notes by Halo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설치를 진행하면 되는데 설치하는 과정도 어렵지 않고 다운로드를 누르면 알아서 설치가 진행됩니다. 프로그램 소개를 보면 지금 테스트 같은데 평점도 없습니다. 일단 설치가 끝나고 앱을 실행하면 보시는 것처럼 기본 다크모드가 적용된 상태에서 사용하게 되는데 윈도우 메모장처럼 상단에 메뉴 구성도 없습니다. 굉장히 허접해 보이지만 그냥 이 앱은 말 그대로 다크모드가 적용된 메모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 노트가 생성된 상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고 사용하면 되고 우측에 있는 메뉴는 Add를 누르면 이렇게 새로운 메모장이 추가된 걸 볼 수 있고요. 목록을 누르면 이렇게 색상을 변경할 수 있는 메뉴가 전부고 뭐 기타 우클릭 메뉴도 없고 그냥 이 상태가 끝입니다. 참고로 이 프로그램을 종료한 다음에 다시 실행하더라도 입력한 메모장 그대로 남게 되는데 윈도우 스티커 메모랑 비슷한 기능을 가진 메모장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텍스트 파일로 별도로 저장할 수 없다는 단점은 있지만 간단하게 텍스트를 입력하는 용도로는 나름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심플한 걸 찾는 분들은 가볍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소개할 다크모드 앱은 Arsh Notepad라는 곳으로 검색한 다음에 제일 첫 번째에 있는 걸 선택하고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가 끝나고 앱을 실행하면 기본으로 다크모드가 적용된 바탕화면을 볼 수 있고요. 첫 번째로 소개한 것보다는 기능이 좀 많은 편입니다. 폰트는 피씨에 설치한 폰트 목록을 쭉 볼 수 있는데 한글로 표현된 건 거의 없고 영문으로 표시됩니다. 사이즈도 직접 수동으로 입력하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텍스트 파일로 저장할 때는 우측에 있는 세이브를 눌러 경로하고 이름 지정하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잘라내기가 있고 복사, 붙여넣기, 되돌리기 옵션을 볼 수 있고 상단에 있는 파일을 누르면 새 문서와 불러오기는 단축키가 있는데 저장 단축키인 컨트롤 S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새 문서를 불러올 때는 컨트롤 N 단축키를 눌러도 되고 상단에 있는 Add New tab을 누르면 이렇게 다시 메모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소개할 다크모드 메모장은 Black Notepad입니다. 마찬가지로 검색어를 입력한 다음에 첫 번째에 있는 걸 설치합니다. 설치가 끝나고 앱을 실행하면 윈도우 메모장과 거의 유사한 유아이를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윈도우 메모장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저장 단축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윈도우 메모장에서 작업을 자주 하다 보면 은근 많이 쓰이는 단축키이기도 합니다. 포맷 탭을 누르면 자동으로 줄바꿈에 체크가 되어 있고 윈도우에 설치한 모든 폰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폰트 색상은 흰색과 녹색만 가능합니다. 아쉬운 부분이라면 크기 조절인데 글자 크기 조정은 View 탭에 있는 줌을 보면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어디에 있냐면은 백스페이스 좌측에 있는 플러스를 눌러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려면 컨트롤과 영을 누르면 기본 크기로 바뀝니다. 요거는 본인 취향껏 조절하시면 되고요. 기타 나머지 기능은 볼 필요가 없죠. 어차피 메모장은 단순하게 텍스트를 입력하고 저장하는 게 전부이기 때문에 윈도우 메모장과 가장 유사한 프로그램을 찾는 분들은 Black Notepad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소개한 확장 프로그램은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앱에서 설치하기 때문에 바탕화면에 바로가기가 생성되지 않습니다. 윈도우 시작키를 누른 다음에 최근에 추가한 앱에서 마우스 클릭, 자세히 목록에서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누릅니다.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작업 표시줄 고정을 눌러 이렇게 등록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치한 앱을 삭제하려면 윈도우 키와 I를 눌러 설정창을 띄운 다음에 목록에서 앱을 누르고 앱 및 기능 목록에서 제거하고 싶은 앱을 선택한 다음에 제거를 눌러 이렇게 삭제하면 됩니다. 다크모드 메모장이 필요했던 분들은 소개한 것 중에서 취향껏 선택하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